지랄. <laughs> 이게 게임이야 이게. 날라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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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가라.
안 나간다 진짜. 이거 누가 보다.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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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아, 아깝다. 아, 저거 차 돌아가야 정상인데. 까비. 오, 오.
오. 오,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잠깐 타임 타임 기다려줘 기다려 기다려줘 기다려 한번 기다려줘.
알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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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사이렌 나 사이렌 맞은 것 같은데 방금 사이렌 돌았어.
아니, 날라.
어, 뭐야 이거 잠깐만. 오, 잠깐.
아, 저거 뭐냐? 앞에 누구 뭐 스키 점프 하고 있는데? 나가!
자, 이대아님은 안 깨져서 나이다.
나이스!
아이고 라임님 12만 5천원 배샤. 아, 12만 5천원.
나이스.
방금 딱 직구하기 전까지 갑자기.
번개 때려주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물풍선 쳐 나오고, 이제 여기서 딱 한 다음에 여기다 아이템 툭 치면 툭한 못 치고, 걔가 아이고 빨간 길도 못 하고, 아우 내 아이템 처먹고, 여기서 이 꼬물 치면 바깥쪽 파지고, 이 개 같은 게임 이러면서 또 아이고 뭐 번개 미사일 날라오고, 부스 챙기면 쓸데 없어가지고 이거 쓰지도 못하고. 근데 뽑으면 말 다 했죠? 이거 모르죠 게임? 잠깐만. 아직 한 방! 아, 조졌네. 씨. 아, 조졌네. 아, 이걸 자폭. 아! <laughs> 꺼지시고. 응, 안 통해. 응, 안 통해. 응, 박동이 존나 못하죠? 응, 이렇게 아가리 털고. 뒤질래, 너 진짜? <laughs> 어? 웃어? 웃음이 나? 응, 개 못하죠? 몸싸움 다 발리죠? 아, 몸싸움 다 발리고 있죠? 와, 몸싸움 다 발리죠?
그냥 접어. 하지마 그냥 게임. 접어!
대가리? <laughs> 씨, 날아가는 거 봐봐. 어, 몸싸움 존나 세.
아이고 라임님 12만 5천원 배샤.
네, 일단은 차가 귀여워가지고 이제 여자들이 딱 이 차 보면 딱 이래. 딱 이렇게 하는 거지. 어머, 어머 너무 귀여워라. 어머 이거 갖고 싶은데? 아, 이렇게까지 영상 찍어야 되나? 자기함 존나 보네. 이제 여성 라이더 약간 취향 저격 그런 느낌? 진짜 전화 배고프네. 아! 아, 고무줄. 아, 존나 아파. 아, 미친. 아, 씨발. 아, 씨. 반칙 아닌가요? 여러분들 제가 예상할게요. 어차피 이 새끼 이거 가다가 혼자 떨어져요.
표현 개띠꺼.
하나, 둘, 셋. <laughs>
씨발.
예, 100% 무조건 떨어져요. 혼자 가다가. 예. 뭐 뻔할 뻔짜죠. 박돌. 밤이 찾아오면 우리 둘만의 비밀 새겨요. 추억할 그 밤 위에 갈피를 굽고서. 이거나 맞아라 이 새끼야. 까르르 아웃 이 새끼야. 너도 일로와 이 새끼야. <laughs> 수고요. 아, 근데 저는 솔직히 살 뺄 생각이 없어요. 살 빼면 너무 잘생겨지기 때문에. 아, 싫어 싫어. 그러면 또 귀찮아진다고. 잠깐만, 잠깐만, 이거 뒤에 호준이 아니야? 저거 몇 점이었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구나. 아, 놀래라, 씨. 뭐야? 어? 야, 뭐야? 쟤 뭐야? 저거 뭐야? 잠깐만. 야, 쟤 뭐야? 아니, 옆에서 막, 야, 막 옆에서 막 벽타기 하고 있는데? 어, 쟤 뭐야? 아, 뭐야? <laughs> 야, 누가 하나 날라갔는데? <laughs> 야, 누가 하나 뭐 물속에 빠져버리는데? <laughs> 아니, 존나 웃겼네.
내가 봤을 때는 여자가 가장 한 번에 뻑갈 수 있는 방법. 일단은 새벽에, 아 새벽이래. 아 저녁에 놀이터로 불러. 그럼 이제 그 여자애가 그러겠지? 뭐야? 아니, 왜 이렇게 늦은 시간에 왜 불렀어? 이러면 이제 딱 그래. 야, 아 뭐야? 내가 너 좋아하면 안 되냐? <laughs> 와, 진짜 아침 7시 30분. 아, 이거 진짜야. 아침 7시 30분에, 아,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개 짖는 소리가 존나 나요. 예, 아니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한 7시 30분에서 8시 사이에 개 짖는 소리가 존나 나요. 예, 자고 있는데 막 옆에서 이 소리 계속 나요. 아 진짜, 아니 좀 심각하게 나.
나 돌렸어, 돌렸어.
아, 올라갈 수 있어. 괜찮아, 형 유지만 해.
아, 형이 상수 머리끄댕이 잡아줘. 기다려봐. 상수였네 앞에.
올라갈 수 있어.
뭐하죠?
상수야. 상수야. 일로 와야지. 상수야. 너 강아지 부르는 거 같냐 왜? 상수야.
잠깐만. 정말 미안한데 캠 한 번만 닦을게요. 근데 이게 진짜 그냥 머리를 그냥 비우고 까야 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내 말이 맞지? 이게 머리를 비우고 까야 된다니까. 봐봐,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뭐 있다니까, 이거 개 같은 거. 머리를 비우고 까면 골드칸이 나온다고. 이게 사람이 생각을 많이 하면 안 돼. <laughs> 속보 한 명 사망이나. 아씨, 아씨, 아씨. 야, 한 명이 그냥, 야, 이거 해.
<laughs> 아씨. 야, 부스 모아, 부스 모아. 아니지. 스피드전도 슬롯 체인저는 가능하지. X. 팀전에서 1위 플레이어 속한 팀이 승리한다는 B에만 해당된다. 응, 아니지. 응, 이어 김상수. 아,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아. 내가 봐도. 이건, 맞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laughs> 뭐야, 이거. 이거 3,400개 좀 빨리 까드릴게요. 아, 뭐야. 내가 너 귀요미 해주라.
일상이기 때문에
아, 근데 이거 추천 어떻게 끄지?
태해? 감사합니다.
욕먹.